안녕하세요. 영국유학닷컴 특파원 장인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네덜란드에서 GP 등록하는 방법과 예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에 들어가셔서 위 검색 단어를 써주시면 되세요. 이거는 더치어로 이제 병원이나 가정의학원이라는 뜻이고요. 대부분 이제 저희는 GP라고 불러요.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되게 다양한 GP가 나와요. 이제 여기서 가장 가까운 곳을 고르시거나 가장 마음에 드시는 곳을 골라주시면 되시는데 여기 웹사이트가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럼 저는 이제 예시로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아무 웹사이트나 들어가 줄게요. 여기 들어가시면은 다양한 방법으로 예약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제 대부분은 전화로 예약을 하는 편이에요. 예약 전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알려주고요. 보통 이 사이에 전화하신 다음에 그쪽에서 되는 시간을 알려주면은 그 시간에 맞춰서 병원에 방문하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웹사이트가 나와 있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 sign up이라고 회원가입을 해주신 다음에 해당 GP 번호로 이제 전화를 해주시면 돼요. 전화를 하실 때 GP 등록하고 싶다라는 의사를 밝히시면 되시고요. 그럼 이제 그쪽에서 개인정보를 물어보면은 알아서 등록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예약을 잡으실 때는 아주 간단해요. 여기 예약 잡는 방법을 다 알려주거든요. 그리고 또 처방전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처방전만 받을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이것 또한 전화로 가능하시고요. GP랑 이렇게 대화도 할 수 있고요. 대부분 GP를 한번 가시면은 그쪽에서 전화를 일주일간은 꾸준히 해줄 거예요. 상태를 체크하기 때문인데요. 정말 잘 챙겨주기 때문에 여기 오셔서 건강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정말 편하답니다. 짱! 그래서 이상 GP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건강한 유학생활 하세요.